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AFK 새로운여정 외눈 늑대왕 무한난이도 꿈의 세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나와있는 고점 덱은 일일일 점 육 billion 정도가 됩니다. 지금 윤킹으로 전체 살펴보면은 오전이라 그래서 아직 많이 친 건 아닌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백 billion을 간 넘는 값들이 상당히 높은 고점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백십 billion이 넘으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고점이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오늘 역시 하라크이면서 가장 뒤에 있는 적을 공격하고 그 적이 죽었을 때 데미지가 많이 증가하게 되는 외눈 늑대왕의 특성상 랜덤한 요소가 매우 큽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첫 번째 나와 있는 덱으로 백십일 billion을 쳤어요. 지금 칼라의 위치는 현재 있는 위치도 괜찮고 지난번에 제가 제공해드렸던 무한난이도 배치표처럼 십일 번에 놔도 상관없습니다. 심지어 십이 번에 놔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칼라 같은 경우에는 앞쪽 세 군데 어디에 있든지 상관이 없고 모두 나오는 값들이 제가 확인해본 바로 백십이 billion까지 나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나와 있는 티스니아 덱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했을 때 지난주에는 카투투카가 더 높은 고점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많이 쳐본 건 아니고 딱 세 번을 쳐봤는데 후긴이 더 높은 고점이 나왔어요. 역시 마찬가지로 변동성이 매우 큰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이게 후긴 때문인지 카투투카 때문인지 또는 어, 하라크의 그 기믹 때문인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판단하기에는 좀 힘들거든요. 왜냐면 변수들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주문석 상황이나 진화 정도에 따라서 쓰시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후긴을 사용하는 경우가 조금 더 안정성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터지는 캐릭터가 있다고 한다면은 후긴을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 백삼 billion은 후긴을 넣었을 때의 값이고 카투투카를 넣었을 때는 백이 billion이 나왔어요. 그래서 세 번째 같은 경우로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면은 세 번째 있는 샤키르 덱은 제가 어저께 나왔던 꿈의 세계에서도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 좌우, 그러니까 미러라고 하죠. 저거를 사 번 있는 저 가운데를 딱 잘라가지고 좌우를 바꿨을 때 고점이 나온다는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했을 때는 거의 비슷하게 나왔고 오히려 좌우를 바꿨을 때가 고점이 덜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샤키르 덱 같은 경우는 이대로 사용해주는 게 좋을 것 같긴 하지만 여러분들의 기회가 남아 계신다면은 좌우를 바꿔가지고 데칼코마니처럼 완전히 대칭되게 배치를 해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덱은 지난주에도 제가 소개해드렸던 덱인데 신밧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 같고 신밧드를 하라크 대신 사용한다면은 쓸 수 있는 꽤 괜찮은 덱입니다. 그래서 고점 자체가 세 번째 있는 덱보다는 쌍둥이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좀 낮긴 해요. 그리고 다섯 번째를 보더라도 다섯 번째 덱 같은 경우에는 어, 쌍둥이가 아예 안 들어가죠. 쌍둥이가 아예 안 들어간 덱임에도 불구하고 고점이 조금 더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네 번째 덱을 쳐서 좀 불안정하게 치시느니 아니면 소니아와 그 다음에 카투투카 후긴을 동시에 사용하는 다섯 번째 덱을 사용해 주시는 게 조금 더 낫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위에 있는 세 가지를 쓸 게 아니라면은 아래쪽 가운데에 있는 덱을 쓰시고, 무소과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런 반신 악마 그리고 쌍둥이 이런 것들 하나도 없다라는 가정하에 여섯 번째 덱을 사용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변동성이 크긴 하지만 후긴과 카투투카의 주문석을 포함한 오른쪽에 있는 제드 주문석을 잘 맞춰준다면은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덱의 수치보다 조금 더 높은 수치가 나올 수 있을 만한 덱들이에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첫 번째 나와있던 백십일 billion의 조 값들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백십일 점 육이라고 나왔는데 기회 두 번밖에 남지 않았죠? 왜냐면은 도전 기회를 체크해 보면은 백십일 billion이 나왔던 곳 여기죠. 지금 요 덱으로 사용을 한 건데, 요 덱으로 백십일, 그 직전에는 백사, 그 직전에는 백구, 그 직전에는 백육, 그리고 그 직전에는 백팔, 백삼, 백이, 백오 뭐 이런 식으로 백오 굉장히 많이 쳤죠. 백육. 처음에 쳤을 때가 백육 정도가 나왔고요. 그 다음 그 다음부터 쳤을 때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게 백팔, 백구 이렇게 나오다가 한참 쳤을 때 비로소 백십일이 나왔어요. 그래서 백십일이 나왔을 때 배치가 옆으로 한 칸 떨어져 있는 이런 배치였고요. 그 다음 백구 이렇게 나왔을 때가 아까 처음에 보셨던 것처럼 안쪽에 붙어있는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요 경우에 어떻게 리플레이가 돌아가는지 전투 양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원래 백구, 백팔 이렇게 나왔을 때 시작하자마자 칼라가 장판을 깔아버리고 칼라가 죽고 그 다음 카투투가 죽는 순서였거든요. 그런데 지금 요 전투에서는 몇 초 정도 있다가 칼라가 죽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백구 billion 굉장히 빨리 죽었죠. 지금도 역시 육십 초 정도 남았을 때 칼라가 먼저 죽는 그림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뒤에 있는 적이자 지금 하라크가 삼키는 카투투카가 사십이 초 정도에 삼켜집니다. 하라크가 저 먹어서 죽은 거고 때려갖고 죽은 상황은 아니고, 그 다음 이제 쌍둥이가 삼십 초가 좀 내려갔을 때 한 이십팔 초 정도에 먹히고, 마지막 하라크랑 플루토가 남은 상태에서 마지막 딜을 넣다가 하라크가 끝까지 플루토와 딜을 넣는 그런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을 때 가장 고점이 나와요. 순서가 어, 카투투카가 먼저 먹히는 경우가 있다고 하면은 조금 더 고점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칼라가 먼저 먹혔을 때가 좀 더 고점이 나올 수도 있고, 요 두 개는 좀 변수가 있는 것 같고, 쌍둥이는 그거보다 늦게 먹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완벽을 강조할 필요는 없어.
그래서 카투투카가 먹힐지 칼라가 먹힐지 이런 부분에 따라서 고점이 좀 달라진다는 요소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대한 많은 횟수를 치셔야 돼요. 거의 저도 열 번 정도를 쳐갖고 단 한 번의 수치를 건졌기 때문에 외눈 늑대왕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